너 뭐 하고 있냐? 내일 그럼 일어나서. 음.
형, 너네 방에 물 있지?
그래. 너네 나라 몇 시에 갈 거야?
그러니까 그걸 못 정하겠어 지금.
그럼 나 근데 나도 생각해본 게 점심을 먹고
아, 진짜 오징어 안 가져왔다. 아씨.
또.
오늘은 저 혼자 나라를 갑니다. 아시다시피 여덟 명이서 여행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고 지금 안 일어나거든요. 열한 시, 열한 시인데? 아, 열 시군요. 열 시인데 안 일어나기 때문에 저 혼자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여행 끝나자마자 바로 엠티를 가게 돼서 이제 다른 친구들과 달리 좀 체력적으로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어, 한 군데만 들려볼 수 있는 이제 나라를 가려고 합니다. 나라의 이제 도다이사라고 원래 전부터 가고 싶었던 곳인데 도다이사 가서 그 절과 공원 조금 보고 그리고 일찍 와서 쇼핑 조금 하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 일정은 그렇게만 할 것 같습니다. 숙소가 도톤보리 근처여서 지금 저는 니폰바시역에서 나라로 갑니다. 뭐 있는지도 안 보고 와갖고 일단은 어... 나라공원, 도다이지 절 말고는 딱히 땡기는 데가 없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꽤 많은데? 별로 안 유명한 줄 알았는데 어, 많이 붐비네요? 나 진짜 생각보다 되게 아무것도 없는 데인 줄 알았는데 모르겠으니까 일단 그냥 사람들 따라가는 대로 갑니다. 전 지금 앞에 굉장을 보고 있는데 사슴 그냥 풀어놓네 막. 오. <laughs> 아니 길목에 그냥 이렇게? 미쳤네. <laughs> 오, 이상해. <laughs> 오. <laughs> 오씨, 이거 맞아? <laughs> 어, 당황스러운데요? 근데 쟤네 안 도망가나 보다. 그냥 길가에 계속 있는데? 바로 버스 옆에 있는데 이게, 이게 맞아요? <laughs> 애들 도망가 무서워. <laughs> 오, 순한, 순한 것 같은데 그래도? 오. 아, 재밌네 나라 생각보다 진짜. <laughs> 내가 또 시골 마을 정겹는데? 정겹네요. 날씨가 좋은데 보내기 깨끗해갖고 잘 볼 것 같은데. 겁이 없어 애들이. 아, 쟤 크다. 아니, 사슴 공원이 따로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전체가 다 사슴인데? 물 먹는 거 봐지. 사슴 파티네, 사슴 파티. 다 따라가, 다 따라가, 다 따라가. 도다이사 도착한 것 같습니다. 웅장하네요, 뭔가. 엄청 크다. 그 경복궁 대문, 광화문보다 큰 것 같은데? 느낌상? 체감상. 제가 사실 여기를 꼭 와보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제 목재 그 동상이 있거든요. 이제 불교 부처님 상이 있는데 그게 목재로 남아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오래됐다고 들었어요, 세계에서. 그래서 그것도 규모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지금부터 관광객이 많네요. 단체인데. 티켓을 수령했습니다. 입장료는 육백 엔. 그리고 도다이사 절 가서 보는 거 하고 박물관 가서 보는 거 포함하면은 천 엔. 육천 원과 만 원 정도에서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는 않는 가격인 것 같아요. 오, 정면에 지금 보면 이야, 미쳤다. 진짜 오길 잘했다. 이야, 엄청 크다. 진짜 성인데? 절이 아니라 거의? 엄청 크다 진짜. 근데 기둥 되게 오래됐어요. 진짜 목조 건축물 중에 제일 오래된 절이라고 들었거든요, 저는. 올라왔는데 좋다. 좋습니다. 드디어 이걸 봅니다. 이거 보려고 여기 왔거든요, 사실.
이것도 닦는 일 년에 한, 한두 번인가 또 닦는 게 굉장히 큰 여기 절의 행사라고 들었었어. 또 엄청 크다 진짜. 근데 한 삼 주 뒤에 이제 태국도 갈 건데 태국도 이만한 했던 것 같은데. 어. 건물 보면 진짜 목조 건축물 엄청 오래된 흔적이 다 보입니다. 군대 가는 친구하고 저를 위해서 부적 하나씩 샀습니다. 어, 이거 오랜만에 보는데? 동아시아사 역사 책 펴면은 처음부터 나오는 거. 아소카상이었나? 아소카 왕 모시기 해갖고 탑도 있네요. 정말 공격하기도 하고 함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문다, 때린다, 들이받는다, 돌진. 얘 뭐 정령이야. 가는 데마다 있어 진짜. 사실 애들 오늘 다 교토 갔는데 저만 나라를 왔거든요. 근데 그 나라를 오고 싶어서 온 것도 있지만 교토는 한번 가봤어요. 가보고 이제 처음 갔을 때 그 흥미도가 떨어지는 게 전 그게 싫더라고. 아니, 두 번 갔을 때 진짜 아예 생 새로운 곳을 갔을 때 그 쾌감이랄까? 진-, 미지의 탐험가? 이거 뭐 너무 엠비티아이 같은데. 어. 아무튼 안 가본 데 가보는 게 더 재밌고 신선해갖고 나라 생각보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완전 생 여름날 좋은데? 뭐 딱히 할 게 없네요. 이게 사슴 보고 도다이사 보고 말고는. 그래서 박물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안 볼 거니까 저만 볼 거예요. 어차피. 어차피 안 볼 거잖아. 그만큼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 그냥 풍경이 예쁘면 됐죠. 지금은 밥을 먹으러 왔고요. 참치 관련된 맛집이라고 하는데 골목이 힙하네. 약간 상수동 같은데. 근데 어디 있는겨? 거의 다 왔다고 하는데. 어? 여기다. 아구로 코리아. 네, 맞습니다.
가게 내부의 솔직히 위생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뭐 맛있으면 장땡이니까. 여기 나왔는데 참치회, 뱃살 굉장히 두툼하네. 어, 와사비. 엄마는 한우 먹는 것 같은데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 아니 사장님 맛집 잘하는 줄 알았는데 현금만 받는다네. <laughs> 뭐 그렇게 생기긴 했는데 하, 그래서 에이티엠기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급했네 진짜. 에이티엠기 십만 원부터 출금 가능해갖고 돈이 없었거든요 지금? 어제 정산한다고? 깜짝 놀랐네. 씨. 시장에 뭐 살 게 있을까? 다나카? 다나카? 옛날 갈까?